다음 이슈입니다. 구글이 안방인 미국에서 쪼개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독점 기업으로 낙인 찍힌 데 이어 설마 했던 강제 기업 분할 방안을 미국 법무부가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반독점 소송이 어떻게 결론 날지가 관건인데, 일단 일 심에서 패소했고 이에 따른 결과가 해체라면 이건 구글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을 것이란 전망까지 나오는데요. 빅테크 업계가 숨죽이면서 지켜보고 있는 이 이슈, 임선우 캐스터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미 법무부 검토 내용부터 좀 짚어보죠.
네, 미 법무부가 구글의 검색 엔진 시장을 정조준했습니다. 독점 행위를 막기 위해 행동적, 구조적 구제책을 고려하고 있다 밝혔는데, 업계 전문가들은 이 표현을 두고 사업 매각을 통한 기업 분할을 의미하는 법률적 용어라고 해석했습니다. 블룸버그 역시 구글의 내부 소식통을 인용해서 이 당국이 구글을 해체한다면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와 크롬 브라우저가 매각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하기도 했고요. 법무부는 이 밖에도 인공지능 모델과 검색 결과를 구축하는 데 사용하는 기본 데이터에 대한 접근권을 완전히 개방하도록 하는 명령을 내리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역대 빅테크 기업에 대한 제재 중 가장 강력한 조치입니다. 미 법무부는 다음 달 이십 일까지 구체적인 제재안을 내놓을 예정인데요. 구글은 법무부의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미국의 혁신과 소비자에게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즉각 반발했습니다.
네, 지금 이런 방안이 검토되는 건 앞서 올해 내려진 일 심 판결이 계기가 된 거죠?
네, 맞습니다. 지난 팔월이었죠. 미 연방법원이 구글이 반독점법을 위반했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사 년 전 미국 정부가 구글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의 결과인데요. 미국 기업들이 가장 두려워한다는 셔먼법을 위반했다는 건데, 셔먼법은 천팔백구십 년에 제정된 미국 최초의 독점금지법으로 오늘날 강력한 미국 반독점법의 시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기업 입장에서는 저승사자와 같은 법인데요. 과거 석유왕 록펠러는 이 법 때문에 스탠다드 오일이라는 회사를 서른네 개로 쪼개기도 했고요. 통신공룡 에이티앤티를 비롯해 아이비엠부터 마이크로소프트에 이르기까지 미국의 내로라 하는 기업들을 움츠러들게 한 막강한 법입니다. 주요 외신들은 이 같은 전례를 봤을 때 구글뿐만 아니라 다른 빅테크 기업들의 사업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을 만큼 큰 파급력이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실제로 구글이 쪼개질 가능성이 있습니까?
네, 이 소송전이 어떻게 전개될지를 봐야 하는데 일단 최종 판결까지는 앞으로 수년이 더 걸릴 전망이고요.
아,
실제로 분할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번 사태가 이십여 년 전 마이크로소프트의 반독점 소송과 꼭 닮아있기 때문에 그 결론을 참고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당시 미 정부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인터넷 브라우저 익스플로러를 윈도우에 끼워 팔았던 점을 정조준했는데 당시 일 심은 마이크로소프트를 두 개의 별도 법인으로 분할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음,
항소심은 마이크로소프트의 공정한 경쟁을 보장할 조치를 명령하면서 일 심 판결보다 수위를 낮췄는데 이 과정에서 빌 게이츠 회장이 씨이오직에서 물러나는 등 내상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강제 분할을 당할 것이냐 아니면 직접 손해볼 것이냐의 문제라는 거죠.
최근 가뜩이나 인공지능 시대에 접어들면서 구글의 검색 시장 점유율은 경쟁사들로부터 거센 도전을 받으면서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핵심 사업들이 분할되면 구글은 더 이상 우리가 아는 구글이 아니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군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사례 짚어봤는데 구글의 경우는 그럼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건가요?
네, 구글은 아시다시피 전 세계 검색 시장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시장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데요. 이 같은 독점 구조를 통한 광고 수익은 매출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의존도가 큽니다. 지난 이 분기 기준 전체 매출의 약 칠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육백사십육억 이천만 달러, 우리 돈 팔십구조 원이 이 광고에서 나왔습니다.
어.
미국 법원이 특히 주목한 부분은 구글이 자사 검색 엔진을 애플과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웹브라우저의 기본으로 탑재하기 위해서 매년 수십억 달러를 지급해왔다는 점인데요. 구글이 지급한 금액은 이백육십억 달러가 넘는데 우리 돈으로는 삼십오조 원이 넘습니다.
음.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 같은 관행을 통해 우위를 점하고 연간 우리 돈 사백조 원이 넘는 매출을 챙기면서 시장 장악력을 돈으로 샀다는 겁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그 삼십오조 원이 넘는 금액을 받은 애플 또 삼성전자에도 불똥이 튈 수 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구글의 검색 엔진을 기본값으로 설정하는 조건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애플은 이백억 달러, 삼성은 육십억 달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미 법무부는 이같이 구글이 기업들의 기본 검색 엔진을 탑재하기 위해 거액을 지불하는 일을 금지하는 방안도 제시하고 있는데요. 만약 최종심에서도 같은 판결이 나온다면 지금껏 받아온 수조 원 규모의 대가가 사라지면서 단기적 손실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네. 이 독점 이슈는 지금 소위 뭐 잘 나가는 다른 기업들도 피해갈 수 없는 것 같은데 구글뿐만 아니라 빅테크 전체를 향한 규제의 뭐 첫 단추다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네.
다른 기업들 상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네, 주요 외신들은 빅테크 권력에 대한 중대한 브레이크 신호탄이다 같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
미 법무부가 반독점 이슈로 제소한 기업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요. 먼저 구글은 검색시장 독점 이슈 말고도 광고 기술에 장벽을 두고 있다는 이유로도 소송을 당했고요. 어, 애플은 아이폰의 폐쇄적 생태계가 문제가 되고 있고 메타와 아마존 역시 힘과 돈으로 경쟁을 막았다는 이유로 도마에 올라 있습니다.
네.
문제는 이런 상황이 미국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유럽 역시 이른바 갑질방지법으로 불리는 디지털 시장법과 디지털 서비스법을 앞세워 철퇴를 휘두르고 있는데, 이 때문에 철옹성 같았던 애플의 앱스토어 장벽에도 균열이 생기면서 전면 개방하기로 하는 등 빅테크들의 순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분석입니다.
네.
그리고 또 시장 독점하면 바로 떠오르는 기업이 있죠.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를 넘어설 정도로 절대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엔비디아인데요. 아직 소송까지 제기되진 않았지만 최근 미국 정부가 조사에 착수하면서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각국 규제 당국이 압박 강도를 연일 높여가고 있는 상황에서 누가 먼저 대형 철퇴를 맞을 것이냐가 관심인데, 결과에 따라서 글로벌 빅테크 지형에 엄청난 지각 변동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긴장감이 감도는 빅테크 업계 상황 임선우 캐스터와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